어. 벌써 표정이 체념한 표정이야.
아, 팔이 안 좋아.
쌤 안 보고 세 개 맞췄어요.
나는 내가 다 먼저
뭘?
이거
어, 진짜?
팔이 안 좋아.
넓은 그린 스페이스 체로스트를 맞췄어요.
제발.
자, 갈게요. 사십 번입니다.
몇 개 가져가?
그건 몇 개야? 다 가져가.
하나 가져갔어. 하나가 먹을 거 있어.
사십 번은 아래 여러분들 백지노트 아래 보면 요약문이 나와 있는데 이게 실제 시험에 나왔던 요약이잖아요. 여기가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본문은 여기 위까지만이고요. 그래서 아래 요약문을 읽어보시면 좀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보면은 연, 위에 겨, 연구 결과에 따르면 customers were more driven to complete their goals.
아, 진짜 너무 싫어, 씨.
고객들은 더욱이 더 자신들의 목표를 다 완수하고자 더 이끌리게 된대요. 바로 언제? When they perceived the rewards as nearer.
전화가지고.
보상이 어떻다고 느껴졌을 때? 가까이 있다고 느껴졌을 때. 다시 말해, 내가 이제 목표가 근접해 있다. 내가 뭐 달성하고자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게 점점점 내 안에 들어오고 있다. 가시적으로 느껴진다 한다면 우리 거기에서 더 동기부여 받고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막상 보면은 달성한 건 아니지. 달성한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될 것 같으니까 오히려 더욱이 더 계속해서 driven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전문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착각된 진전,
전화. 네.
착각된 진전의
이게 아니야.
동기부여 효과예요.
왜?
은서가 현서 알려줘. 나 금방 갈게.
뭘 알려줘요, 저?
여기 수업하고서 저기 질문 받으러 갈게.
저 워크북 할 건데요?
복습해.
워크북 먼저 해요.
둘 다.
워크북 먼저 할게요.
둘 다.
아니, 워크북 먼저 하세요.
아, 시끄러워, 둘 다.
아니, 워크북 먼저 하세요.
<laughs> 자, 그래서 보상이 내가 어떤 목표가 있다.
왜 묻혀지고
그럼 목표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한 보상이 점점 조금 조금씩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자신은 더욱이 더 계속 하고자 하는 동기부여를 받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래쪽에 제목은 이제 정리해드렸고 여기 먼저 들, 먼저 지문부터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단어 좀 정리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 첫 문장에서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partnered with the cafe to test the motivating effect of illusory progress in an experiment. 우리가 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보시면 보고자, 보고자. 여기 있는 세 명의 사람이 협력했대요. 동사입니다. 파트너가 여기서는 협력을 했는데 어떤 카페랑 손을 잡고서 테스트를 하려고자 한대요. 바로 무엇을 테스트할 거냐면 Motivating effect, 동기를 부는 동기를 부여하는 일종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야. 바로 무슨 효과? 뭐에 있어서의 illusory progress. 방금 보셨던 착각된 진보란 뜻이에요. 착각된 진보에 있어서의 실험을 한번 통해봐서 어, 효과가 어떻게 있는지 한번 조사를 해보려고자 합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테스트 내용을 볼게요. 일단 customers들이, 고객들이 receive the reward card, 보상 카드를 받아요. 보상 카드를 받는데 바로 어떤 보상 카드냐? That offered one free coffee. 커피 하나 공짜로 주는 보상을 받는데 뭐 하고 난 후에 after they had bought ten, 열 개를 구매하고 난 후에 열 개 하나 사면은 열 개 사면은 한 잔 더 줘요라는 쿠폰들 있지. 주로 우리 보고 있는 것들. 그런 거를 이제 줬어요. 그랬더니 while half of the customers received a card with ten open slots. 자, 근데 카드 중에서 어떤 카드를 받은 사람? 열 개의 구멍이 뻥 뚫려 있는 카드를 받은 사람이 반절이었어요. 그리고 the other half, 다른 반절의 사람은 got a card with twelve up, twelve up, 뭐야 이거? 어, two, 에? 음, twelve open slots. 열두 개가 이제 뚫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쿠폰이 이렇게 있으면, 쿠폰이 있으면 열 번째 free를 주는 게 있고 열두 번째까지가 지금 되어 있고 이 두 개가 지금 채우고 있는 거죠. 열, 총 열두 개가 있는 거죠, 여기서는. 괜찮? 하나는 열 개 뚫린 거, 하나는 열두 개 뚫린 거. 그 다음, 한, 그런데 the twelve slot card had two pre-existing bonus stamps. 근데 여기서 열두 개를 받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열두 개 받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앞쪽에 이미 두 개가 pre-existing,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 내용이 돼? 진서?
예.
반절은 열 개가 다 뚫려 있는 쿠폰을 받은 거고 반절은 총 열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두 개가 이미 메꿔져 있었던 쿠폰을 받은 거예요.
저 세 개 없어서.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렇죠.
음. 어쨌든 두 집단 다 결국에 몇 개를 채워야 돼?
네.
열 개를 채워야 되죠. 자, 이때 so 그래서 엄격하게 말하자면 these were identical reward programs. 결국에는 엄격하게 보면은 이것들은 서로 동일한 보상 프로그램이었어요. 결국엔 열 개씩 채워야 되는 거 맞, 맞으니까. 괜찮? 음. 자, 근데 every customer who got a card.
모든 고객들은, 다시 말해 저 카드를 받은 모든 고객들은 당연히 needed to make ten coffee purchases. 결국 열 개를 구매해야 됐었죠. 공짜 커피를 얻으려면은. 조건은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이점이 나타나요. The appeal of the free stamps was high. 그런데 그 다음에 이 공짜 스탬프의 매력도가 매우 높았대요. 다시 말해보자. 저 free, free stamp가 찍혀 있는 게 위에 카드야, 아래 카드야? 아래 카드가 이미 두 개가 찍혀 있었지. 공짜로.
네.
이 공짜로 두 개로 찍혀 있었던 거의 매력도가 매우 높았대요. 다시 말하면 people who thought they had gotten a head start. 다시 사람 중에 어떤 고객들 어떤 고객들 자신이 had gotten a head start. Head start는 무슨 뜻이냐면은 그냥 먼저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신들이 먼저 시작했다라고 생각한 사람들. 다시 말해보자. 위에 집단이야, 아래 집단이야?
아래.
아래 집단이죠. 이미 여기 시작됐으니까. 자기들이 먼저 시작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came back to the cafe more often. 더 자주 카페에 들르기 시작한 거예요. 위에 있는 집단보다 아래에 있는 집단들의 사람들이. 그러면서 filling in their reward card more quickly. 자신들의 보상 카드를, 무료 쿠폰 카드를 더 빨리 채우고 있었던 거죠. 상대방 집단들보다. 괜찮지? 그럼 이 두 개의 차이가 뭘까? 바로 미리 주어졌던 것. 자기가 어느 정도 채워졌고 먼저 나가고 있구나 라는 착각된 진전의 동기부여 효과라고 여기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좀 더. When the card came with two out of twelve slots already filled. 자, 여기서 the card가 카드가 이미 열두 개의 슬롯 중에, 죄- 죄송, 다시 열두 개의 슬롯 중에 두 개의 슬롯이 이미 채워져 있었던 쓸 때 it felt to customers like 마치 고객들에게 어떤 느낌을 줬냐면 they were already sixty percent finished. 이미 자신들이 십육 퍼센트 먼저 끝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목표에 있어서. 뭐 하기도 전에 before they had even started. 이미 시작을 하기도 전에. 결론. Believing they were closer to the rewards. 자신들이 뭐라고 믿 뭐라고 한 뭐, 뭐라고 믿으면서 그들이 보상에 더 closer 가까이 있다고 믿게 되면서 they were more motivated to reach the finish line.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하고자 더 동기부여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내용 간단하지?
음. 두 집단에 열 개를 채워야 된다라는 조건은 같아. 다만 아래쪽 집단에서는 열 개를 채워야 되는데 그 앞에 이미 야, 너 미리 채웠어 라는 식으로 착각의 동기, 착각에 진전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실제 채운 건 아닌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뭐야, 나 거진 다 끝났네? 벌써 이미 내가 먼저 앞서고 있구나 라고 착각을 하게 돼서 더 동기부여를 받게 된다는 뜻이 되는 거죠. 좋은 의미로서. 현주 되냐? 응. 그림으로 좀 이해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열 개 생 뚫려 있는 것과 열두 개에서 두 개를 미리 채워두고 열 개를 메꾸는 거. 이 두 집단 중에선 아래 집단 사람들이 자기가 이미 시작했다라고 생각하면서 동기부여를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괜찮죠? 음. 자, 그러면 요거 간단하게 정리 좀 합시다. 정리되면은 수아랑 현준이는 이제 끝나죠? 생각, 생각해보니까 시발 경인 우리 애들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시험 범위가 개 허벌나게 많은데 쟤는 왜 안 끝나지? 아씨, 씨발 토요일날 저렇게 그렇게 늦어가지고 아주 그냥.
쌤이 수업 안 했잖아요.
네가 늦었잖아, 너희가.
쌤이 수업 안 한 거죠.
못한 거지.
쌤이 안 한 거죠.
<laughs> 뒤진다.
저 늦은 적 없어요.
<laughs> 맞아, 근데 맞아. 은호는 참된 학생이잖아. 지각도 안 하고.
늦진 않아요.
참네?
숙제 안 하죠.
<laughs> 자, 그럼 봅시다. 착각된 진전이란 단어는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illusory progress라는 대명사 같은 느낌이 되니까. 그럼 어떤 걸 중요시 여겨야 되냐면 착각된 진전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받게 된다는 거지? 동기 부여를 자극받게 된다는 거죠. 그럼 동기부여라는 단어가 제일 일단 먼저 다뤄야 되는 단어 중 하나인데 동기부여는 이미 몇 번 나올 겁니다. 맨 아래쪽에 보시면 motivate라는 단어가 보이실 거예요. 근데 motivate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몇 가지 좀 더 외워줘야 되는데 먼저 두 번째 동의어가 뭐가 있냐면 자극을 준다.
Stimulate.
stimulate, 그쵸.
그래서 일어나.
또 뭐가 있을까?
Evoke.
어, evoke도 좋아요. 근데 이게 유발한다는 단어니까 뭐 evoke motivation, 뭐 동기부여를 유발한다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또 promote도 좋아.
Promote.
어우, 촉진하다. 동기란 단어 중에서는 이런 motivation이라는 단어도 좋은데 조금 더 쉬운 단어 중에는 이미 여기 나온 거 드라이브라는 단어 보이세요? 드라이브? 드라이브란 단어도 이제 이끌다란 뉘앙스가 돼서 그것도 동기부여라는 뜻으로도 쓰이긴 합니다. 또 음, encourage? 따위들? 따위들로 제목을 달기 참 좋죠. 자극을 받는다, 동기부여를 받는다, 촉진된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갈게요. 이제 본문으로 갑니다. 본문에서는 어, 어법 몇 개, 어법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어휘를 좀 잡아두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건 초반에 조금 자극을 주게 되면, 착각된 진전을 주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동기부여를 더 받게 되는 거였잖아. 그런 맥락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휘를 좀 조심해줘야 됩니다. 어휘는 파란색으로 갈게요. 일단 차근차근 봐보시면은 첫 문장에서 볼 건 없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보시면은 자신들이 열 개를 다 구매하고 난 후에 공짜 커피를 하나 주는 보상 카드를 받았다고 했었죠. 자, 봐봐. 보상 카드를 받았어. 과거 시제로. 근데 그 보상 카드가 하나의 무료, 무료 커피를 제공하는 쿠폰이야. 제공하는 거지 과거형이죠. 그럼 언제 제공하는 거지? 열 개의 커피를 다 몇 번? 사고 나서 하나 주는 거지. 그러면 제공, 무료 커피를 제공하는 시점은 열 개 커피를 산 시점보다 더 미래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제공한다는 말 자체가 과거형이니 마찬가지로 그에 따라 열 개를 구매해야 되는 건 대과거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 과정이 계속 나오, <clears throat> 계속 나오거든요, 뒤쪽에. 그래서 요 시제는 조금 조심해 주시고 have가 안 된다는 거예요. have bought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조금 쉬운 문법. 전체 집단이 있어요. 전체 집단을 지금 반절로 나눴지. 그럼 첫 번째 반절 집단을 여기서 하프라고 불렀어요. 그럼 두 번째 반절 집단이면 결국 전체에서 나머지가 되는 거지. 이 말이 이해돼요? 나머지를 지칭할 때는 우린 항상 뭐를 붙여야 된다고 했었냐면 the other이라는 말을 붙여야 된다고 했었죠. 요거를 그냥 other 이런 말로 다른 이라는 뜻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전체가 나머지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항상 나머지는 the other로 쓰시고 other이라는 말로 쓰시면 안 돼요. 이 말이 돼? 쟤 자냐? 너요, 너요. 피곤해? 일어나, 일어나.
싫어요.
생각해보니까 경인에서는 썸네일 안 나온 사람이 누구 있지? 영민 안 나왔지?
나왔어요.
언제?
올렸어요, 쌤. 쌤이.
자,
예, 목사님.
근데 근데 이 열두 개의 슬롯은 이미 두 개의 기존에 존재하고 있었던 보너스 스탬프가 찍혀 있었어.
나오지 말던가. 아니, 저한테 오던가.
그렇기 때문에 엄격히 보면은 이 두 카드는 결국 달라 아니면 같아?
달라요. 아, 아, 같아요.
같죠. 네, 같죠.
같아요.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휘 체크해야 될 자리. 다른 게 아닙니다.
색깔을 좀 다르게 할까요? 아, 이렇게 표시 다르게 할까요? 동일한이라는 뜻이죠? 음. 이거 외에는 뭐 쓸만한 거 없어. 그 다음 every customer 문장을 잘 보시면은 이 자리가 모든 고객들이, 어떤 고객들? 카드를 받은 고객들은 어, 열 번의 커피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뭐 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free 쿠폰, free 커피, free 커피를 받기 위해서는. 여기도 볼 게 없고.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죠. 그런데 무료로 스탬프가 찍혀 있었던 거의 매력이 더 어땠다고요? 높았다라는 말 자체가 아래쪽에 아까 그림으로 봤었던 두 개가 이미 찍혔던 사람들이 더 동기부여를 받는다는 말이었죠. 그렇다면 이 부분 매력도가 높았다라는 말은 결국에 사람들이 더 하고자 했다는 말이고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주제잖아요. 그래서 high 자리에 어휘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 낮은이란 들어가 낮은이라고 들어가도 안 되고 혹은 음, 음 됐어요. 이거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뭐 순간에 뭐 수일치 정도? 요게 수일치니까. 혹은 뭐 high란 단어도 되, 되는데 그냥 강했다, strong 뭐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죠. 어쨌거나 매력도가 높았다라는 뉘앙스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여기 위에서는 비교 그 실험을 하기 위해서 두 개를 설정하고 마무리 지었잖아. 이제 비교를 했는데 결과를 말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위에 세팅, 위에 전, <clears throat> 위쪽 내용은 실험의 과정, 그리고 아래쪽은 결과를 제시할 건데 그 결과를 제시하기 전에 야, 근데 매력이 개쩔었어 라는 식으로 도입부를 말하고 있으니 이 문장이 그나마 낼 만한 삽입자리 중 하나가 돼요. 근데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설명해 줄 건데 먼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이미 먼저 시작했다라고 생각한 사람들, 두 개가 먼저 채워진 사람들, 얘들이 came back to the cafe more often. 카페를 더 자주와 덜 와?
자주.
자주 frequently 오죠? more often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여기를 뭐 frequently, more frequently, 더 자주, 빈번하게라는 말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어법 하나 볼게 어디냐면은 여기 자리. to부정사로 못 바꾼다는 것만 조심해 주세요. 여기 지금 구조를 보시면 people이 주어고요.
people이 주어고 who에서부터 다시 수식해 주는데 관계대명사 안쪽에 think고요. 그 다음 이 think의 목적어절이 이렇게 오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걸 구조를 안 보시면, 그래서 이 자리가 동사가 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이거 구조를 안 따지면은 어디가 동사인지를 못 찾는 분들이 가끔 있어. 그래서 이 자리가 동사 준동사 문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문장이 끝나기 때문에 이제 분사구문으로 연결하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보상 카드를 더 빨리 채우고 있다라는 분사구문의 ing 보시, 보시, 잘 봐주시고 피피가 안 됩니다. 또한 동기부여를 더 많이 받았으니까 이 사람들은 상대방보다 카드를 느리게 채워, 빠르게 채워? 더 빠르게 채우겠죠. 이 자리도 어휘 조심. 자, 그 다음 이거는 우신구이는 조심하세요. 여기는 보시면 when the card, 이제 저 카드가 보상 카드가 보상 카드가 왔을 때, 보상 카드가 이미 나에게 왔을 때, 근데 어떤 상태로? 자, with라는 전치사 보이시죠? 경인은 문법 조심. 전치사 with 보이고 그 다음 열두 개의 슬롯 중 두 개의 슬롯이라는 명사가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 슬롯이 이미 어떻게 되어 있는 거? 이미 채워진 거지. 그러면 with 전명구까지만 묶어보려고 했더니 여기에 있는 놈은 과거 동사야, 과거 분사야?
동사.
분사가 될 수밖에 없겠지. 따라서 우리는 with 분사 구문이라고 확인될 수 있고 이 자리에 능동수동을 판단하는 기준은 바로 앞에 있는 열두 개의 슬롯 중에 두 개의 슬롯이 되겠지. 즉 두 개의 슬롯의 입장에선 이미 채워진 거니까 수동이 됩니다. 괜찮? 마찬가지로 능동이 안 되는 게 보일 거예요. 우신하고 이런 서술 있으니까 쓰는 방법 다시 한번 보세요. 그 다음 마치 고객들이 이미 자신들이 십육 퍼센트 끝냈다라고 생각했다고 했었지. 뭐 하기 전에? 이미 시작도 하기 전에. 우신만 조심. 여기 before after 이딴 거 물어보는 거. 그래서 정리. 자신들이 보상에 어떠하다고 지금 느끼고 있어? 더 가깝다고 느끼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자극을 받게 된다. 이런 식의 맥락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렵지가 않습니다. 분사구문만 하나 좀 다시 한번 볼까요? 구일은 애초에 분사구문까지 다 있으니까. 분사구문으로서 believing이라고 ing가 나와 있는데 누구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지? 누가 믿고 있다는 거지? 바로 이 문장에서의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의 입장에서 자신들이 이미 뭐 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는 능동이 되기 때문에 피피가 당연히 안 되는 게 보이고요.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많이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이거는 이제 단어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자극을 더 준다, 빨리빨리 채운다, 보상이 가깝다 이런 말을 볼 수 있는데 이걸 말을 다양하게 표현하는 걸 조심, 조심해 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어떤 기분을 느끼게 되냐면 더 목표에 boosted, boosting되는 효과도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접근될 수도 있고 혹은 inspiring, 매우 영감을 주고 자극을 준다라는 식으로 다르게 표현이 가능해요. 따라서 이거는 문제를 풀어나갈 때 어휘 정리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 응, 오케이. 이 정도입니다. 사십 번. 질문. 끝.
이십이 번.